은혜와 축복이 예배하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Danger Zone이라고 하는 책이 요즘 많이 읽혀지고 유행합니다. 부제가 The Coming Conflict in the China라는 말인데, 이 할 브랜즈라고 하는 존 홉킨스 대학의 교수신데 이분하고 마이클 버클리라고 하는 두 분이 같이 썼어요. 지금 한 번은 꼭 읽어볼 필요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두 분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전쟁이 언제 일어나느냐면 균형이 깨질 때 일어나는데, 언제 그러면 균형이 깨지느냐 하면 최고로 강한 나라가 있는데 두 번째로 강한 나라가 최고로 강한 나라를 이기려고 추격을 하다가 이게 어렵겠구나 하고 좌절할 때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전의 이론과 많이 다른 내용입니다. 이전은 강한 나라가 쳐 올려 자기와 대등해지려고 하는 나라가 있을 때 위기를 느끼고 공격을 해서 전쟁이 난다, 이렇게 논리를 폈는데, 이분은 세계 전쟁사를 계속 연구해 보다 보니까 반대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강한 나라가 갑자기 몸집을 키우면서 먼저 있었던 슈퍼파워를 이기려고 올라갔는데 거의 올라갈 쯤 돼서 아, 이거 불가능하겠구나 하고 생각할 때 억울하니까 한번 들이받고 전쟁이 나는 경우가 많다는 건데, 뭘 비유하는 걸까요? 뭘 비유하는 거예요? 미국 가서 중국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지금 중국이 지난 한 세기 동안 미국의 적극적인 도움을 받아서 경제적으로 굉장히 강한 나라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GDP, 국민 총생산이라고 하잖아요. 나라가 얼마나 잘 사느냐는 것을 아는 지표인데, 얼마 전만 해도 중국의 GDP, 돈이 얼마나 많으냐 이거죠. 이게 미국을 넘어갈 걸로 예상을 했어요. 몇 년 안에. 근데 그걸 알고 미국이 안 되겠네. 그러고는 이제 여러 가지로 반도체도 안 팔고 못 팔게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은 몇 년 후부터는 중국이 GDP가 하락하기 시작할 거라는 거예요. 인구도 감소하고 있고 중요한 기술도 미국이 이제 안 주니까 자기들 혼자 만들기는 지금 환경이 넉넉치 않고 이러다 보니까 몇 년 후부터는 중국의 GDP가 계속 떨어져 내려가면서 결국 과거에 일본이 한때 이 미국의 GDP를 넘어가려고 하다가 중간에 그냥 주저앉는 것처럼 중국이 그렇게 주저앉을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겁니다. 이럴 때 억울한 중국이 전쟁을 한번 해볼 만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2, 3년이 danger zone이다. 위험한 기간이라는 거예요. 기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것 때문에 전쟁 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중국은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다른 건 다 좋은데 이게 공산주의 이 리더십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는 한 사람이 독재라는 것이 아니라 집단이 독재하는 거예요. 이 일당 독재도, 1인 독재도 굉장히 복잡하지만 일당 독재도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죠? 그 그룹에 있는 사람끼리 그냥 다 끌고 가고 나머지는 껴주질 않는 그런 체제예요. 이런 일당 독재의 문제는 개인의 자유가 이렇게 잘 표현할 수 없다고 하는 것 때문에 이 세계의 리더가 되기는 어려워요. 그들의 방향이나 value나 가치가 모든 나라 사람들은 큰 사람, 작은 사람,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많은 사람, 적은 사람 다양한데 뭐가 다 끌고 갈 수 있어야 리더를 하는 거죠. 자기하고 맞지 않으면 다 도태시키고 다 차별하고 다 억압하면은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의로운 권세가 나라를 끌고 가고 세계를 끌고 가야 되겠는데, 그래서 우리는 어떤 나라가 돼야만 정말 이게 축복받는 나라가 될 것인가 고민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 그런 좋은 예들이 많이 있어요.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교훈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어떤 나라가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나라가 되는지, 그걸 위해서 성경 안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일을 했는지 한번 알아보는 좋은 믿음의 기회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다 함께 성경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입니다. 역대상 16장 1절부터 6절 하나님 주신 말씀인 줄로 믿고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이스라엘 무리 중 남녀를 막론하고 각 사람에게 떡 한 덩이와 야자 열매로 만든 과자와 건포도로 만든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더라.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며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칭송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게 하였으니 아삽은 두문이요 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히엘이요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맛디디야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오벧에돔과 여히엘이라. 비파와 수금을 타고 아삽은 제금을 힘있게 치고 제사장 브나야와 야하시엘은 감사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나팔을 부니라. 아멘. 자, 다윗은 참 믿음이 좋은 사람입니다. 왕으로 일을 했어요. 근데 이 다윗이 왕이 된 후에, 왕이 될 때까지 13년간은 정말 죽을 고생을 한 사람이에요. 사울 왕이 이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얼마나 쫓아다녔는지 몰라요. 매일매일이 죽는 것 같이 이 사람이 살아남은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 축복으로 사울은 전사하고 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가장 먼저 왕이 돼서 왕으로서 한 첫 번째 오더가 뭐냐면 하나님의 법궤를 내 궁으로 모셔와야 되겠다는 거예요.
처음 대통령이 취임하거나 왕이 이렇게 대관식을 하면 제일 첫 번째 뭘 하느냐가 그 사람의 관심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 사람의 그 통치의 방향이 거기 달려져 있어요. 이 사람이 가장 먼저 한 것이 저 멀리 있는 변방에 있는 하나님의 법궤, 블레셋 사람들이 전리품으로 가져갔다가 도로 반납해서 지금 변방에 있는 실로에 있는 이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 궁으로 모셔오는 게 첫 번째 오더예요. 이것부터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다른 아무리 긴급하고 중요한 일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궤를 내 집에 모셔오는 게 제일 우선이다. 이래서 온 군대와 신하들을 다 그 변방에 보내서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고 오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왕한테 잘 보이려고 얼마나 많이 몰려갔겠어요. 왕이 세상에 법궤를 그렇게 좋아하시는 줄 몰랐네. 우리 가야 되겠다. 점수 따자. 막 갔는데 오다가 사람이 한 명 죽고 실패했어요. 여러분 이제 성경을 자세히 보면 내용은 나옵니다. 다윗이 크게 놀라서 다음에는 성경을 열심히 다시 연구하고 어떻게 법궤를 모시고 오는지 알게 돼서 고핫 자손이라는 사람이 직접 이 몸으로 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그때서야 안 거예요. 늦게 성경 공부를 한 거예요. 처음부터 알았어야 되는데 수레에 끌고 오면 큰일 나는 거예요. 사람이 직접 몸으로 모시고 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궤는. 그래서 무사히 자기 집까지 모셔다 놨습니다. 그런데 다윗 궁에 법궤가 오는 그날 자기 집 앞에 큰 마당이 있는데 거기다가 큰 텐트를 지어놓고 하나님의 법궤를 거기다 모시고 놓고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들어가서 찬송하고 말씀 들으면서 너무 혼자 좋아하는 거예요. 법궤가 들어오는 날 너무 기분이 좋아서 펄떡펄떡 뛰다가 아랫도리가 후떡 벗겨져가지고 사람들이 막 조롱하는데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게 너무 좋아서 자기 집에 하나님이 오시는 게 너무 좋으니까. 그래서 다윗은 그때부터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말씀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 사람이 평생 통치하는데 40년을 왕을 했어요. 그 40년 동안 하나님이 다윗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대적은 모두 그의 앞에서 패배하게 만드셨어요. 보잘것없는 나라였는데 다윗이 왕을 하는 40년 동안 그 주변의 모든 열몇 개 나라들이 모두 다윗의 나라에 복종하게 만드셨어요. 나라를 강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솔로몬 왕 때는 더 강한 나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성전도 아름답게 짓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날 법궤가 들어오는 날 다윗은 너무 기뻐서 하나님 앞에 번제와 화목제, 여기 번제는 burnt offering이고 영어로 화목제는 fellowship offering이에요. 지금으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감사헌금을 드리고 왕으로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린 다음에 백성들에게는 그날 특별 국경일로 정해가지고 온 국민이 다 왕이 주는 음식을 받아가는 축제로 만들어놨어요.
백성들은 법궤가 이렇게 오면 우리가 이렇게 잔치가 벌어지는구나 하는 것을 알려주고 가르쳐주는 거예요. 왕이 좋아하니까 온 백성들이 다 법궤를 사랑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삽이라는 사람을 두목으로 만들어서 레위 지파들을 다 불러가지고 너는 지금부터 이 법궤 앞에서 날마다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하루 종일 찬양해라. 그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높은 벼슬을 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전담부서를 만들었어요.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은 너는 이 법궤를 지키는 수비대 역할을 해라. 시큐리티 가드를 만들어가지고 오베데돔 팀들은 법궤를 24시간 지키고 아삽 팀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찬양대 역할을 맡겼어요. 백성들이 그걸 보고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우리 왕은 하나님을 너무 기뻐하는구나. 우리 왕은 정말 찬양을 기뻐하는구나. 우리도 찬양하자. 그래서 온 백성들이 찬양할 때 찬송 소리가 끊어지지 않는 그 시대의 그 나라는 모든 나라의 머리가 되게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오늘도 그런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나라가 복을 받습니다. 세상의 권세는 언제든지 부패할 수 있어요. 세상의 권세를 가지고 좋은 일을 할 수도 있고 세상의 권세를 가지고 조금만 판단만 잘못하면 금방 악한 권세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권세가 세상의 권세가 돼야지 하나님을 모르는 자의 권세가 세상을 다스리면 많은 생명들이 고통을 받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우리 고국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합니다. 우리 고국의 부흥을 위해서, 우리 고국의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나고 태어나고 자라서 우리가 날마다 이 멀리 멀리 이민 땅에 와서도 계속 우리 고국에 대한 기도를 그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냥 조국이라서 기도하는 건가요? 내 고향이라서 기도하는 건가요? 그걸 뛰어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통해서 이루신 이 현대사의 증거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이 민족을 통해서 세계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시려고 하는 뜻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라가 잘 되기를 바라는데 이런 나라가 악한 나라가 되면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복된 나라, 의로운 나라, 평화를 서로 나눌 수 있는 나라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나라가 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려면 백성 한 사람 개인 개인 모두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열심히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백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6.25 73주년이라고 우리가 고국에서 지금 기념식을 하는데 73년 전에 6.25 전쟁이 일어났어요. 뭐 복잡하게 설명 안 해도 다 잘 아시는 내용이니까. 스탈린에게 T-34라는 당시 최고 성능의 탱크를 어마어마하게 받은 김일성이 주일날 예배드리는 날 남침을 했어요. 전선에서 기습 남침을 해서 3일 만에 수도 서울을 뺏겼어요. 그리고 딱 50일 만에 국토의 80%를 뺏기고 낙동강 주변에 남아있는 대구와 부산만 남았어요. 여기까지 오는데 50일밖에 안 걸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더 밀리면 어떻게 되는 거죠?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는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공산주의를 섬기는 나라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백성들이 공산주의를 경험해 봤다고요. 한 5년 동안 경험해 봤어요. 북한에서 경험해 본 분들 있고 다 경험해 봤어요. 하나님을 부정하는 체계예요. 여기는 생명을 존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죽기 살기로 45일간 전투를 했어요. 그러니까 50일 만에 국토 80%를 뺏기고 나머지 20% 남은 그 낙동강에서 죽기 살기로 싸우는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우리는 공산주의와 같이 못 삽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는데 예배당 다 폐쇄하고 목사님, 장로님들 전부 감옥에 집어넣고 성도들 막 학교에서 다 쫓아내고 예수 믿는다 그러면 전부 사업장 다 강제 폐쇄하는 이런 나라에서는 우리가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도를 했다고요. 근데 하나님이 정말 유엔군이 참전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나라가 회복이 돼서 완전히 통일을까지는 이루지 못했지만 우리의 원래 땅을 다시 완전히 되돌리는 데는 성공했어요. 이 한반도의 절반을 가지고 하나님은 이 세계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귀한 민족을 하나님이 세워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기도의 응답이라고 저는 고백합니다. 그런데 지금도 6.25 전쟁사를 연구하는 사람들이 미스테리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도 두 가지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상식에 안 맞는 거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김일성이 3일 만에 수도를 점령하고 3일 동안 한강을 안 넘어가는 거예요. 그 3일 동안 다 도망가서 이제 대비할 체세를, 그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도 다시 흩어진 사람들이 연락하고 모여가지고 다시 수원 방어선 만들고 그 다음에 충청도 방어선 만들고 이러면서 방어할 수 있는 시간을 그 3일이라는 귀한 시간이 얻어진 거예요. 그건 지금도 이상한 거예요. 다 점령했는데 그 3일 동안 그냥 밀고 내려갔으면 20%도 못 지키고 뭐 정비할 시간도 없고 부산까지 다 점령됐을 거예요. 근데 그 3일 자기네들이 움직이지 않은 거예요. 이게 굉장히 이상한 거고, 또 하나는 미국에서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막아야 되겠다. 그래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모였습니다. 여러분 다 잘 아시죠? 유엔에 190개 나라가 있지만 거부권을 가지고 있는 7개 나라가 있어요. 2차 대전 때 승전국들만 거기 들어가 있어요. 패전국은 안 껴줍니다. 이 나라 이 안전보장이사회는 유엔군을 파송할 수 있는 결정할 권한이 있어요. 그런데 세계 역사상 유엔군이 파견된 경우가 대한민국 한 번밖에 없어요. 지금도 다른 나라는 아무리 분쟁이 나도 유엔군이 파견을 못해요. 왜냐하면 규칙이 한 나라만 비토하면 안 돼요. 모두 일곱 나라가 모두 찬성하든지 참석한 나라가 5개든 6개든 반대표가 없어야 그게 결정이 나지, 한 표만 no 하면은 구성이 안 되도록 그렇게 서로 룰을 정해놓은 거예요. 다시 세계대전하지 말자 하는 뜻으로. 그런데 한국에 유엔군을 보냅시다 하고 결정하는 그날 소련 대표가 참석을 안 했어요. 이게 미스테리예요. 미스테리 중에 미스테리. 왜 안 참석했을까? 참석해서 no만 하면은 유엔군이 절대 안 되는 이 일을 알면서 왜 스탈린은 김일성에게 수많은 탱크를 보내고 한반도를 완전히 다 공산주의로 만들 수 있는 그 기가 막힌 기회를 놔두고 왜 유엔군이 들어와가지고 방해할 수 있는 기회를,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가다가 갑자기 배탈이 나서 참석을 안 했다는 둥, 아니면 참석하는 회의장을 몰라가 엉뚱한 데 가 있다가 놓쳤다는 둥, 별 얘기를 다 하는데 국제의 일을 그렇게 할 리가 없죠. 그런데 최근에 한 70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밝혀지지 않은 문서들이 많이 밝혀져서 최근에 이제 밝혀졌어요. 왜 그랬을까? 다 이해가 되는 대목이 있어요. 스탈린은 소비에트 유니언을 만들었잖아요. 한 30개 나라를 자기 손아귀에 넣었잖아요. 근데 자기 강력한 라이벌이 미국이잖아요. 미국이 한국전에서 1년 아니면 10년, 20년 동안 모든 국력을 다 소진하기를 바랬던 거예요. 거기서 모든 군대가 다 괴멸되고 모든 나라의 국부가 다 소멸돼서 완벽하게 소련이 세상을 지배하는 세계를 꿈꿨던 거예요. 이렇게 하려면 한쪽이 이기면 안 돼요. 장기전을 끌어야 돼요. 그러니까 김일성이 분통을 터뜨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탱크를 줬는데 강을 넘어가는 장비를 안 주는 거예요. 안 넘어가고 싶어서 안 넘어간 게 아니라 주기로 약속을 했는데 안 주니까 이게 왜 안 오는 거야 하고 기다리다가 안 오니까 에이 그냥 우리끼리 넘어가자 그러고 넘어갔는데도 워낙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막 다 때려 부시고 낙동강까지 밀고 갔었는데 스탈린이 보니까 이게 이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소련 대표 보고 참석하지 마라. 그래서 유엔군이 들어오게 해서 다시 밀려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다 나중에 이제 압록강까지 넘어가니까 이거 오늘 완전히 미국이 이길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중국더러 내가 엄청나게 너한테 기름 줄 테니까 참전해라. 이래가지고 30만 명이 또 막 내려 들어오는 거예요. 이러니까 3년 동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정말 국력이 많이 소비됐을 것 같아요. 그런데 스탈린 좋아했을 것 같아요. 야, 이거 내 뜻대로 되나 보다. 근데 웬일입니까? 소련이 50년 후에 완전히 붕괴됐어요. 완전히 거지가 돼서 붕괴됐어요. 없어져 버렸어요. 물론 지금 이제 새로운 러시아가 나타나고 또 시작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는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없이 인간의 정욕과 악한 생각으로 세상을 지배하려고 하는 세력은 하나님이 오래가지 않게 하세요. 그들은 전쟁에서 이겼는지 모르지만 돈 버는 일은 완전하게 망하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지금은 서방세계 민주주의고 이렇게 시장하고 뭐 이렇게 이런 거 받아들이고서야 자기들이 다시 회복이 됐지, 원래 자기들이 원하는 것처럼 공동생산 공동분배했으면 아직까지도 거기는 먹을 게 전혀 없는 정말 가난한 나라로 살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지금도 살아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무리 악한 권세가 이 세상을 자기 뜻대로 움직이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하는 종들의 소리를 들으세요.
아멘.
그리고 우리 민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은혜와 그 고백에 대한 응답을 경험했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 중국은 돈을 많이 주면서 투자하는 거예요. 나중에 다 돌려받고 안 받으면 있는 항구까지 다 뺏어가려고. 근데 우리 민족은 남의 나라 도울 때 그렇게 안 돕습니다. 그래서 잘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난했다가 예수 믿고 이렇게 축복받는 걸 경험했으니까 너희들도 그렇게 해보라는 거예요. 거기에 조건을 안 걸어요. 안 갚는다고 우리가 그 나라에 무슨 항구를 뺏거나 도시를 뺏는 경우가 없어요, 우리는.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한 마음으로 베풀면 그 베푼 거에 10배, 20배, 100배 채운 그 축복으로 하나님이 채워주세요. 근데 그걸 내 힘으로 키우려고 하다 보면 결국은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지금도 세상에는 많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어떤 나라를 세우는 것이 참 중요할까? 우리는 어느 나라에든지 다 있습니다. 미국에도 있고 한국에도 있고 세계의 여러 나라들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 모든 백성들이 정말 감사히 하나님을 섬기는 데 도움이 될까를 날마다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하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하지만 우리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우리의 고국을 위해서도 날마다 기도합니다. 북녘 땅에 우리 동포들도 속히 그 어려움 가운데서 해방이 되어져서 속히 아름다운 하나님을 섬기는 귀한 백성으로 하나님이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윗은 왕이 되자마자 가장 먼저 나라를 다스리는 건 자기지만 그 다스리는데 그 응답과 좋은 방향으로 열매 맺게 하는 것은 자기가 아니라는 걸 인정했어요. 자기가 아무리 머리가 좋고 아무리 애를 써도 돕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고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하나님의 법궤부터 자기 집으로 모셔오는 일을 한 것입니다. 이것이 전임 왕이었던 사울하고의 큰 차이예요. 사울은 자기가 승리하고 나서 자기를 위해서 승전비를 세웠어요. 사울의 이름으로 이 나라를 만들었다. 그러다 망한 거예요.
근데 다윗은 주님의 이름으로 이 나라가 섰습니다. 찬양하니까 더 큰 왕으로 만든 거예요. 하나님에게 축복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위정자들이 많이 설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사실 하나님의 뜻대로 나라를 세우고 공동체를 세우고 가정을 세운다는 건 굉장히 번거로워요. 쉽지 않아요. 좀 쉽게 쉽게 가는 방법이 있는데 우리 굳이 어려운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나라가 하나님의 뜻대로 생명을 존중히 하고 예배를 잘 드리는 나라로 끌고 가려면 참고 기다리고 손해봐야 될 것 너무 많아요. 약자들, 처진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또 기다려줘야 돼요. 효율이 떨어져요. 이제 부족한 사람들하고 같이 가려면 어려운 점이 많아요. 에너지도 많이 소비됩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가지를 못합니다. 예배도 지켜줘야 되고 또 우리가 많이 벌었다 해서 이게 또 내게 아닌 거예요. 남하고 또 나눠서 가야 되니까 좀 억울할 때도 많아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많이 가진 자를 통해서 가지지 못한 자에게 함께 쓰라고 주신다. 이걸 깨달으면 나라도 복을 받고 우리 인생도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천천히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면 하나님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귀히 여기는 그 민족을 통해서 강한 민족, 강한 나라를 만들어 놓으시는 것으로 믿습니다. 개개인이 존중받고 각 가정이 존중받고 이것이 나라가 존중받고 그러면 그게 강건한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지도자 하나가 잘해서 축복받아봐야, 한 그룹이 어떤 특정 그룹이 뭐 잘해서 세워봐야 나중에는 대부분 백성들이 고통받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수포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무너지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라들마다 이웃들마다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복음적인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을 소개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도록 가르쳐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인 역대상 16장 8절부터 10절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너희는 여호와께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불러 아뢰며 그가 행하신 일을 만민 중에 알릴지어다. 그에게 노래하며 그를 찬양하고 그의 모든 기사를 전할지어다. 그의 성호를 자랑하라. 여호와를 구하는 자마다 마음이 즐거울지로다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사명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왜 여기 존재하고 있느냐 하면 여호와를 불러 아뢰고 그의 행하신 일을 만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성도가 있는 거예요. 이거 하지 않으면 우리가 성도가 이 세상에 빛의 역할, 소금의 역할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다윗이 세우고자 했던 그 나라, 우리 민족이 그 어려운 역사 속에서 경험했던 그런 나라, 그리고 지금도 세계 선교를 통해서 우리가 이웃들에게 꼭 전해주고 싶은 나라의 모습이 바로 복음의 나라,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나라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대로 그 복음을 나눈다면 우리는 하나님에게 몇 배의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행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33장 6절에 말씀하기를 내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내 보배니라 그랬어요. 보배예요. Treasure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이것이 우리 민족의 복이고 우리나라의 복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특별히 의로운 나라 의로운 민족이 되어져서 또 많은 만민들에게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귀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축복이 모든 이들에게 다 넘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복의 근원이 되는, 복의 근원이 되어서 그 복이 넘쳐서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그런 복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아는 선교사님 한 분은 젊은 나이에 선교사님이 돼서 아프리카 어느 나라에 갔어요. 한국 사람도 없는 거기에 가서 열심히 한 30년 동안 복음을 전하셨는데 한번 기회가 있어서 가봤더니 그분이 세워놓은 교회들이 많은데 그 동네만 다 잘 사는 거예요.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다 지나가면 뭐 별거 다 낙후돼 있는데 교회들이 있는 지역은 다 밝어. 집들도 뭐 그냥 활기차고 사람들도 활기차고 표정도 활기차고 복음이 안 전해진 데는 다 우울해. 그 아프리카의 귀신 같은 거 섬기는 그런 종교들도 많은데 다 우울합니다. 그런데 그거 왜 그런가 봤더니요, 교회가 세워지니까 사람들이 찬양하잖아요. 그러니까 찬양하니까 자식들 데려오잖아요. 데려오니까 교회가 세운 학교에 아이들도 보내잖아요. 보내니까 거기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잖아요. 이전에 자기들이 항상 생각하는 세상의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소망을 배우니까 아이들이 소망과 꿈을 갖잖아요. 한 세대가 지나고 나니까 교회 다니는 아이들, 교회에서 세운 학교에서 나온 아이들이 전부 그 지역의 지도자가 되고 나라의 지도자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제서야 사람들이 교회에 보내야 되겠구나, 교회 학교에 보내야 되겠다. 그 사람들이 전부 올리게 됐는데 이 선교사님이 고백하기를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아멘.
자기도 경험했지만 하나님이 어느 곳에 가든지 사람들의 심령을 변화시키는 걸 자기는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비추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런 비추는 빛으로서 오늘 우리 성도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시편 67편 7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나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세상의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